아멘. 자, 오늘은 참된 평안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참된 평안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미국의 유대인 랍비이자 베스트셀러 작가인 여호수아 리프맨이라는 분이 있어요. 이분이 이제 마음의 평안이라는 책에 젊은 주인공이 삶의 지혜를 얻고자 아주 지혜가 뛰어나다고 알려진 노인을 찾아갑니다. 그래서 노인은 그를 찾아온 젊은이에게 그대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라고 질문을 하니까 이 젊은이가 뭐라고 했냐면, 선생님, 제가 원하는 것은 첫째는 건강이고, 둘째는 재물이고, 셋째는 미모이고, 넷째는 재능이고, 다섯째는 권력과 마지막은 여섯째는 명예입니다. 이것을 어떻게 얻을 수 있는가 하는 지혜를 얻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이 청년의 말을 지그시 듣고 있던 이 노인이 뭐라고 대답을 했냐면, 젊은이, 그런 것을 다 가졌다 한들 평안이 없으면 아무것도 소용이 없다네 라고 얘기했어요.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의 평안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돈, 명예, 권력, 인기, 재능, 건강 필요합니다. 그런데 평안 없이 돈만 있으면 무엇 하겠습니까? 마음의 평안이 없는데 명예와 인기가 많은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작년에 그 유퀴즈라는 프로그램에 지디, 지드래곤인 지디라는 이제 가수가 나왔어요. 혹시 아시나요? 이렇게 생긴 가수입니다. 뭐 대부분 아시겠지만 이분은 비티에스와 같이 아주 세계적인 그러한 가수인데, 이분이 이 유퀴즈라는 프로그램에 나와서 하는 말이 매일같이 세계 순회 공연을 하면서 느끼는 것이, 공연을 가는 곳마다 아주 수많은 관중, 열화와 같은 환호를 받으며 노래를 하지만 공연이 끝나고 숙소로 돌아오면 마음에 이 공허함이 밀려온다는 거예요. 그 공허함이 얼마나 큰지 너무 힘들었다라는 그런 고백을 했어요. 마음의 평안이 없으니까 수많은 팬들의 환호도 아무 소용이 없더라라는 고백을 했죠. 여러분, 평안이 없는 채 인기를 받고 있어도 마찬가지고, 평안이 없는 채 명예를 가지고 있어도 마찬가지인 것처럼 여러분 인생에 있어 마음의 평안이 가장 중요한 것이다라는 것이죠. 온갖 부귀영화와 영광을 누렸던 솔로몬 왕이 어느 날 현자들을 불러서 질문을 했어요. 자네들은 복 가운데 가장 큰 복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는가? 한 현자인 호마라는 사람이 부귀인 것 같습니다. 왜 가장 이 부귀가 가장 큰 복이라고 생각하냐? 라니까 이분이 부귀란 견고한 성과 같아서 마음이 든든해질 뿐만 아니라 어떤 힘이라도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얘기를 듣고 옆에 있던 지략가인 아슈라는 사람이 대답을 했어요. 저는 지혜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지혜라고 생각하나 했더니 지혜는 선한 길로 인도하며 영혼을 지킬 수 있을 뿐 아니라 지혜를 가진 자는 명예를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 얘기를 듣고 있던 이 랍비인 피셸이라는 사람은 고개를 이렇게 있었어요. 저는 복 가운데 가장 큰 복은 덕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덕이 많으면 좋은 사람들을 함께 있기 때문이다 라고 고백을 했죠. 그 말을 들은 이제 솔로몬이 다 옳은 말인 것 같이 느껴지긴 했지만 왕이 느끼고 솔로몬 왕이 느끼고자 하는 가장 큰 복은 무엇이었냐 이제 물어보는 거죠. 그러니까 솔로몬이 뭐라고 했냐, 나는 평안이라고 생각하네. 왜 평안이라고 생각합니까? 했더니 솔로몬도 고백을 하는 거예요. 많이 가지면 무엇 하겠는가? 마음이 평안이 없는데. 궁궐에 산들 무슨 낙이 있겠는가? 산의 진미를 먹은들 무슨 즐거움이 있겠는가? 지혜가 많으면 무엇하는가? 세월이 흘러 나이가 들면 깜빡깜빡 잊는데 또 덕은 무슨 유익이 있겠는가? 때로는 내 마음도 잘 다스리지 못할 때가 많은 것을. 그 무엇보다도 가장 큰 복은 마음이 편안해야 되지 않겠소라고 고백을 했다라는 것이죠. 아무리 많은 것을 가졌다 하더라도, 아무리 최고의 학문을 배웠다 하더라도 마음이 평안해야 그것이 진정한 복이 된다라는 것이죠. 이 솔로몬의 이름의 뜻을 보면 평화로움이란 뜻이 있다고 합니다. 그는 온갖 부귀와 영화를 다 누렸지만 그의 이름의 뜻대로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것이 평안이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이야기죠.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평안이 없는데 권력을 잡고 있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평안이 없는 채 명예를 가지고 평안이 없는 채 재물을 가지고 있어도 마찬가지겠죠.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것은 평안이다. 그래서 그런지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나서 제자들을 딱 처음 만나고 나서 불안에 떨고는 제자들에게 뭐라고 하셨냐? 평안하냐라고 물으셨죠. 그러면서 또 평안을 받으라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이유가 뭘까요? 평안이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이겠죠. 여러분, 사람은 언제 가장 평안함을 느낄까요? 이 평화를 주제로, 평안을 주제로 한 그림 그리기 대회가 열렸는데 어린이들이 이제 그림을 그렸어요. 하나의 그림은 이제 두 개가 결승에 이렇게 올라왔는데 하나는 목장에 아주 평화로운 모습을 그린 그림이었고 또 다른 하나는 비바람이 몰아치는 깎아 절, 그런 절벽에 그 귀퉁이에 새끼새가 있는데 어미 품에 딱 안겨있는 그러한 그림이었다고 합니다. 심사위원들은 어미 품에 안긴 새끼새의 그림을 장원으로 뽑았어요. 왜 그랬을까요? 비바람에 몰아치는 절벽 위에 있는 저 새끼는 엄마 품에 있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도 평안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처럼 사람이 인생에서 가장 편안할 때가 언제냐? 엄마 품에 있을 때라는 거예요. 엄마 품에. 엄마 품속에 안겨 있을 때, 엄마 등에 엎여 있을 때, 여러분 이때가 인생에서 가장 평안한 순간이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내 영혼아 내 평안함으로 돌아갈지어다라고 말씀을 하죠. 시편 백십육 편 칠 절 다시 한번 볼까요? 내 영혼아 내 평안함으로 돌아갈지어다. 아멘. 내 평안함, 곧 내가 진짜로 정말로 평안할 곳으로 돌아가라. 이 평안함이라는 성경 원어를 보니까 마노하흐라는 단어예요. 이 마노하흐라는 단어는 안식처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내 영혼에 참된 평안을 주는 안식처로 돌아가라 그 얘기예요. 내 영혼에 참 평안을 주는 참된 안식처로 돌아가는 그 뜻이, 이 참된 안식, 참된 평안은 어디서 얻냐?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볼까요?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아멘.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는데 곧 나의 평안 너희에게 준다. 여러분, 주님이 주시는 평안이, 이 평안은 무슨 평안이에요? 내가 너희에게 주는 거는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주님이 주시는 평안은요, 세상에서 얻을 수 있는 평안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참된 평안은 주님으로부터 옵니다. 참된 평안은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라는 거예요. 중세의 성자로 불리는 어거스틴은 젊은 시절 아주 타락한 삶, 방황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근데 나중에 그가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왔거든요. 이게 돌아오고 나서 어떤 고백을 했냐면, 내 마음이 주님 안에서 안식을 얻을 때까지 평안을 얻을 수 없었나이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어요. 내 마음이 주님 안에서 안식을 얻을 때까지는 평안을 얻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곧 참된 평안은 누구에게로부터 온다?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라는 것을 알았다라는 거예요. 참된 안식처는 하나님이시구나라는 것이죠. 찬송가 사백십이 장 내 영혼의 그 깊은 데서 이 가사를 보면, 내 영혼의 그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여러분, 내 영혼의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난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는데, 그리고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겠느냐. 참된 평화는 오직 주님이 주시는 평안밖에 없다. 근데 이 평화는 어디서 내려와요? 하늘 위에서 내려온다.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참된 평안을 주신다라고 말하고 있죠. 그 평안이 우리 안에 내려와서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참된 평안은 하나님께로 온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어요. 참 평안은 하나님께 있다. 참된 안식은 하나님 품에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여러분, 그러면 오늘 본문 말씀에 왜 내 평안함, 곧 참 평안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하셨을까? 시편 백십육 편 칠, 팔 절 다시 한번 볼까요? 내 영혼아, 네 평안함으로 돌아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후대하심이로다. 주께서 내 영혼을 사망에서, 내 눈을 눈물에서, 내 발을 넘어짐에서 건져내시겠다. 아멘. 여러분, 여기에 말씀해 보니까 하나님이 후대하시겠다, 특별히 대우하시는데 세 가지에서 건져낸다라는 거예요. 첫 번째로 내 눈의 눈물에서 건진다. 여러분, 이 눈물이 무엇입니까? 우리 삶에 애통하고 슬퍼하는 것에서 건져주셔서 마음에 참된 평안을 주겠다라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애통하고 슬퍼하는 일들이 찾아옵니다. 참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찾아와요. 어느 세상의 어떤 누구의 위로로 잘 위로도 되지 않는 그런 아픔들이 찾아올 때가 있어요. 근데 그 아픔 속에서 애통함 가운데서 어떻게 해요? 위로해 주시겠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제가 아는 목사님, 교회 권사님이 이제 소천을 하셔서 이렇게 이제 아주 뭐 신실하게 믿음 생활 잘 하시고 주변 교우들에게 많은 사랑을 베풀어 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장례식 가서 예배를 드리는데 입관 예배를 드리고 발인 예배를 드리고 뭐 하관 예배를 드리고 예배 내내 그 아들이 있는데 예배 내내 우는 거야. 아들이 계속해서. 이제 다 끝나고 나서 이제 아들이 목사님을 찾아와가지고, 목사님, 저는 하나님을 믿지 않았는데 돌아가신 어머니의 평안한 얼굴을 보고 너무나도 감사했습니다. 어머님의 평안한 얼굴 속에서 어머니가 천국 가셨구나라는 것을 믿게 되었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얘기했다라는 것이죠. 어머니가 돌아가셔서 애통하며 슬픔 가운데던 아들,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으로 인하여 위로를 얻었다라는 거예요.
이 장례 예식을 통해서 위로를 얻게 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깨닫게 되고, 그래서 나중에 이 아들이 교회에 나올 수 있게 되었다라고 간증을 했었어요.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듣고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의 애통함과 슬픔에서 건져내어 주셔서 이렇게 하나님의 평안을 주시는구나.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삶의 애통함에서 슬픔에서 건져내 주어서 참된 평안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 절 한번 다 같이 볼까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아멘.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는데 왜 복이 있냐? 하나님의 위로를 받을 것이다라는 거예요. 살아가다 보면 애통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찾아옵니까? 그것 때문에 힘들어서 어려워하는 분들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아무리 큰 힘듦과 어려움이 있어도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더 크면 얼마든지 이겨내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이라는 책을 저술한 미국의 기독교 저술가이자 휘트워트 대학의 종교철학 교수인 제럴드 시처는요, 애통하는 자를 위로하시는 주님의 평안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고백했어요. 애통하는 자를 위로하시는 주님의 평안이 우리와 함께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둘째로 참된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께 돌아가라고 하면서 어디서 건져주신다? 내 발의 넘어짐에서 건지셨나이다라고 고백하죠. 다 같이 말씀 볼까요? 내 발을 넘어짐에서 건지셨나이다. 아멘. 내 발의 넘어짐. 여러분, 이게 넘어짐 무엇입니까? 실패한 거 아닙니까? 실패했을 때 그것에서 건져내 주시겠다. 하나님은 우리의 실패를 실패로 끝나지 않게 하시겠다라는 것이죠. 실패에서 건져서 다시금 붙잡아 주셔서 일으켜 세워주겠다. 영국의 정치가 작가인 필립 체스필드는요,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다라고 얘기했어요. 실패가 실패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패를 통해서 성공으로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믿음의 사람이라고 불렸던, 발명왕이라고 불렸던 에디슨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은 전구, 측음기, 뭐 카메라, 발전기 무려 천 개 이상의 특허를 내고 발명품을 만들었죠. 그래서 그는 발명왕이라고 불렸어요. 근데 이러한 수많은 발명품을 만들 때 한 번에 만든 게 아니에요. 계속해서 수백 번, 수천 번 시도하고 시도하고 시도해서 예, 그래서 발명을 한 건데, 전구를 발명할 때 이천 번의 실패를 겪었다고 합니다. 이천 번, 이천한 번째 뭐 성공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어느 날 기자가 찾아와 가지고 물었어요. 전구가 발명되기까지 이천 번가량 실패했는데 맞습니까? 그러니까 이 에디슨이 웃으면서 실패한 것이 아니라 전구가 켜지지 않는 이천 가지 방법을 발견했습니다. <laughs> 생각의 전환이죠. 실패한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전구가 켜지지 않는 방법 이천 가지를 발견했다라는 거예요. 또 다른 기자가, 이분이 나이가 들다 보니까 귀가 잘 안 들린 거예요. 귀가 잘 들리지 않으니까 연구를 하는데 불편함이 없었습니까? 라고 얘기를 하니까 오히려 아무것도 들리지 않아서 연구에 더 몰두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뭐 이렇게 고백을 했다라는 것이죠. 어려움이 없는 게 아닙니다. 있어요. 그런데 그 어려움 속에서도 오히려 그 아픔이, 그 어려움이 더 성장하는, 더 발전하는 계기가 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에디슨의 실패를 실패로 끝나간 것이 아닙니다. 그것이 성공으로 나아가는 귀한 밑거름이 되어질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어려움을 어려움에서 끝나게 한 것이 아니라 성공으로 나아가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내 발에 넘어짐에서 건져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 우리 인생의 실패에서 건져서 일어서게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실패에서 건져서 나아가게 하실 줄 믿습니다. 시편 사십이 편 오 절 한번 다 같이 볼까요? 내 영혼아, 네가 어찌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불안해하냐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는으로 내가 여전히 하나님을 찬송할 것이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죠. 하나님 우리 인생의 실패에서 건져주셔서 참 평안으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에 참 평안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라고 하면서 어디에서 건져주시냐? 오늘 시편 백십팔 편 팔 절 볼까요? 주께서 내 영혼을 사망에서, 내 눈을 눈물에서, 내 발을 넘어짐에서 건지셨나이다. 여러분, 여기에 말씀해 보니까 내 눈의 눈물에서, 내 발의 넘어짐에서 건져주실 뿐만 아니라 내 영혼을 사망에서, 여러분 사망에서 우리를 건져주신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시편 구 장 이십칠 절 한번 볼까요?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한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다라는 거예요. 모두 다 안 죽을 듯이 살아가지만 누구나 다 죽을 수밖에 없죠. 근데 여러분, 죽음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죽음 후에 심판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근데 하나님을 마음에 품고 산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산 사람들은 하나님이 심판에서 건져주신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 십자가가 없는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했어요? 바깥 어두운 데 던져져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라고 말했죠. 근데 하나님을 품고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산 사람들은 하나님이 건지셔서 천국으로 들어가게 된다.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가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죠. 골로새서 일 장 십삼 절 말씀 볼까요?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흑암의 권세, 이 사단의 권세에서 어떻게 해요? 건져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 곧 천국으로 옮겨주신다라는 거예요. 디모데후서 사 장 십팔 절 한번 볼까요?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께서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어 주셔서 우리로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순전한 기독교, 고통의 문제 등 수많은 베스트셀러 책을 저술한 씨에스 루이스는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영원한 죽음에서 건져내어 천국의 구원을 이루어 주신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영원한 죽음에서 건져내어 주셔서 영원한 천국으로 구원해 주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구원은 내 공로가 아닙니다. 우리가 잘 알아야 돼요. 예수님이 십자가 지심으로 인해서 그 십자가 공로로 우리가 구원받은 겁니다. 내가 여러분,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잘하고 믿음생활 잘해서 구원받는 게 절대로 아니에요. 구원은 이미 예수님께서 완성시켜 놓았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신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다 지금 내가 지금 알려, 혹시라도 모르시는 분이 있으면 내가 알려드릴게. 예수 믿으면 구원인 줄 믿습니다. 네, 쉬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렵게 가르쳐 주지 않았어요. 쉽게 가르쳐 주세요. 우리 교회 이렇게 입구 딱 들어오려면 그거 요즘 뭐, 뭐가 있죠? 이 번호키가 있죠. 비밀번호 누르면 돼요. 그 번호 누르면 문이 열리든지, 그쵸? 우리 교회 만약에 번호가, 내가 말하기가 좀 그래요. 유튜브가 이게 나가니까. 예를 들어 가지고 천사다. 그럼 천사 누르면은 열립니다. 쉽죠? 누구든지 뭐 알면 들어올 수 있어요. 천사라는 비밀번호를 아는 사람은 누구든지 들어올 수 있죠. 그런 것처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저 천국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저 천국에 들어가는 비밀문, 비밀번호가 뭐냐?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그래서 구원을 얻는 거예요. 내 공로가 아니에요. 내가 착하고 선한 일 많이 하고 의로운 일 많이 해서가 아닙니다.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럼 이제 왜 그럼 우리가 이렇게 살아갑니까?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죠. 당연히 구원 받았으니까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까 하나님의 자녀된 자로서 날 구원해 주신 그 사랑에 감사하잖아. 그러니까 예배 드리는 거야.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거고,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주님 사랑하면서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제 하는 거죠. 왜? 날 구원하신 은혜가 얼마나 고마워요. 그래서 그 사랑에 감사해서 예배하는 거고 영광을 돌리는 거죠. 구원은 이미 예수님께서 완성시켰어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셨죠. 근데 이거를 잘 모르니까 구원에 관해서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어. 막 신앙생활을 몇십 년 했어도 내가 구원을 받아 못 받나 <laughs> 이렇게 신앙생활에서 내가 구원을 받을까 못 받을까 이런 분이 있는데, 여러분 우리 공로가 아닙니다. 오직 예수 십자가 공로로 인하여 구원을 얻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랑, 그 은혜 감사 신앙생활 하는 거죠. 우리 영혼을 사망에서 건져내어 주심은 마치 화재 속에 갇혀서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이었는데 소방관이 탁 들어가 가지고 건져내 준 거야. 내 그럼 내 힘으로 건져나 빠져나온 게 아닙니다. 누구의 도움이요? 그 소방관의 도움으로 인해서 건짐을 받았다니까. 내 공로가 아니에요. 나는 거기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이 없었는데 누군가의 도움으로 인해서 건짐을 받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영혼을 사망에서 건져내어 주셔서 천국으로 옮겨주셨다라고 말하고 있죠. 여러분, 우리는 언젠가 모두 마지막 날이 올 것입니다. 언제 갈지는 모르지만 우리 삶을 다하고 주님 앞에 갈 날이 오는데, 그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들은 영원한 사망이 기다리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죠. 하지만 우리 하나님을 품고 산 사람들, 십자가를 품고 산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참 평안이 있는 참 안식처인 천국의 삶이 기다리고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다시 한번 합독해 볼까요? 내 영혼아, 네 평안함으로 돌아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후대하심이로다. 주께서 내 영혼을 사망에서, 내 눈을 눈물에서, 내 발을 넘어짐에서 건지셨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평안입니다. 안식입니다. 근데 이 여러분, 이 평안이 어디에 있습니까? 안식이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내 영혼아 네 평안함으로 돌아갈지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내 영혼의 참 평안, 참 안식을 주는 하나님께로 돌아가라. 왜 돌아가라고 말씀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슬픔에서 건져내어 주시고, 우리 인생의 실패에서 건져내 주시고, 우리 영혼의 사망에서 건져주셔서 우리에게 참 평안을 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저를 모두 다가 하나님이 주시는 이 평안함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열심 찬양하고 기도합시다.
사랑하는 내 딸아, 너의 작음도 내게 귀하다. 너와 함께 걸어가는 모든 시간이 내게 힘이라. 사랑하는 아들아, 내 연약함도 내게 금이라. 너로 인해 잃어버린 나의 양들이 돌아오리라. 조금 느린 듯해도 기다려주겠니? 조금 더딘 듯해도 믿어줄 수 있니? 내가 가는 그 길 절대 헛되지 않으니 나와 함께 가자. 앞이 보이지 않아도 나아가 주겠니? 이해되지 않아도 사랑해 주겠니? 너의 눈물의 기도 잊지 않고 있으니 나의 열심으로 이루리라. 하나뿐인 사랑아, 내게 부탁이 있다. 길 잃어 지친 영혼 돌아보라. 나의 품으로 안기어라. 조금 느린 듯해도 기다려주겠니? 조금 더딘 듯해도 믿어줄 수 있니?
내가 가는 그 길 절대 헛되지 않으니 나와 함께 가자. 앞이 보이지 않아도 나아가 주겠니? 이해되지 않아도 살아내 주겠니? 너의 눈물의 기도 잊지 않고 있으니 나의 열심으로 이루리라. 조금 느린 듯해도 기다려 주겠니? 조금 더딘 듯해도 믿어줄 수 있니? 내가 가는 그 길 절대 헛되지 않으니 나와 함께 가자. 앞이 보이지 않아도 나아가 주겠니? 이해되지 않아도 살아내 주겠니? 너의 눈물의 기도 잊지 않고 있으니 나의 열심으로 이루리라.